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논쟁의 결론은 말씀의 권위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아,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서 공의회가 지금 펼쳐지고 있죠. 아, 유대, 유대인들, 특별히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할 거라는 그런 주장과 함께 지금 교회 안에 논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 논쟁 속에서 베드로가 어제 연설을 했죠. 그 연설로 인해서 회의장은 일제히 이제 침묵으로 이제 가득 차게 됩니다. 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온 무리가 십이 절에 보면 가만히 있었다. 자, 이런 침묵은 지금까지 토의와 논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았던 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의 참석자들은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통해서 이방인들 가운데 지금 표적과 기사에 관한 기적에 어떻게 행하셨는지 이것을 말하게 되었고 그것을 이들이 경청하도록 경청하게 됐죠. 자, 여기에서 언급된 이 표적과 기적이라는 것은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선교 기간, 사역 기간 중에 있었던 그 초자연적인 사건들을 가리킵니다.
이 두 사람의 보고는 결국 사도 베드로 앞에서 한 말을 좀 더 체계적으로, 좀 더 그러면서도 광범위하게 입증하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삼 절에 보시면은 바나바와 바울의 보고가 끝나니까 누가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까? 예, 야고보가 말을 이어가고 있죠. 이 야고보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를 이야기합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일 번 보시면은 야고보가 바울과 바나바의 나눔을 듣고 깨달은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자, 야고보는 이 베드로의 설득력 있는 주장을 상기시킵니다. 아, 여기 이제 십사 절 끝에 보면 시므온이 말하였으니라고 할 때 이 시므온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겠습니까? 아, 베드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이 설득력 있는 주장을 상기시키면서 이제 그의 입장이 선지서들의 이 가르침과 일치한다라고 말하기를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뭐냐면 할례를 받았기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신 하나님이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구원받았음을 지금 밝히고 있는 겁니다. 이 십사 절에서 이 십사 절은 이제 베드로의 그 연설을 요약하면서 또한 동시에 획기적인 요소를 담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이 단어 두 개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돌보시다라는 십사 절에 그들을 돌보신 것이라고 하는 돌보시다라는 동사와 함께 그 다음에 백성이라는 이 명사입니다. 두 단어가 어떻게 주로 쓰여지는 단어냐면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로 사용하는 단어, 용어라는 사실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그 신실하심을 표현하는 단어가 돌보시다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결정적으로 개입하는 행동을 묘사할 때마다 돌보시다라는 이 단어가 주로 사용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인을 돌보신 그 사건은 마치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킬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셨다라는 그 사건을 상기시켜주는 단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라는 전제가 딱 깔려 있는 거죠. 또 여기서 백성이라는 단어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에게만 사용되어졌던 단어가 이 백성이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백성을 누구에게 지금 적용시키고 있는 겁니까? 이방인들에게 적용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놀라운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셨다. 이 야고보의 진술은 진짜 이방인 신자들이 유대인 신자들과 지금 하나님의 동등한 백성이다라는 사실을 지금 새롭게 밝히고 있다라는 거지요.
자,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을 보시면 야고보는 무엇을 근거로 바울과 바나바의 말이 옳다고 설명을 합니까? 자, 야고보는 베드로 사도의 이와 같은 주장이 이제 십오 절에 보면 선지자들의 말씀과 일치한다, 이걸 얘기하면서 구체적으로 증명하는데요. 어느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느냐면 이제 십육 절부터 나오는 이 말씀은 아모스서입니다. 아모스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한 내용은 뭐냐면 다윗 왕조와 그 영토의 회복을 이야기하면서 이 회복이 목적이 무엇인지를 이제 말합니다. 그 다윗 왕조와 영토의 회복의 목적은 에돔의 남은 자들과 열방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회복된 이 다윗 왕조의 영토로 편입된다. 이 편입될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열방 위에 선포된다는 사실은 결국 열방이 정치적으로 다윗 왕권에 굴복된다, 이 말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 차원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스라엘에 편입된다. 십칠 절에서 그죠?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한다. 결국에는 열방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는 것은 그들이 친히 하나님의 원 백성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 아모스서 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일치된다고 지금 인용하면서 어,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에 보시면 야고보가 이 논쟁의 결론을 내리기 위해 말씀을 인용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든 논쟁의 결론은 무엇이겠어요? 바르게 해석된 성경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논쟁의 결론은 어디에 귀결이 딱 시켜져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에요. 그것도 바르게 해석된 성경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는 이 논쟁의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지금 아모스에서 강조하고 있는 십팔 절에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다윗의 왕조가 회복될 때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된다라는 것은 그냥 지금 단순히 임시방편이 아니라는 거죠. 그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셨던 것이고 또 이것을 역사 속에서 알려오셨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마태보 아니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모든 민족의 복을 받게 하려는 통로로서 구원하셨다라는 그 시작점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되는 것은 처음부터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에 본질적으로 속해졌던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알려오셨다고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이 위의 사실에 근거해서 야고보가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시면 두 가지 실질적인 제안을 하게 됩니다. 두 제안은 한편은 뭐냐면 할례와 율법 준수를 이방인 신자들에게 강요하는 그 일부 유대신, 유대인 신자들의 그 주장을 정면으로 배격을 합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 괴롭게 하지 말라. 그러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이십 절에 뭘 얘기를 하냐면 이방인 신자들에게 약간의 양보를 얻어내서 유대인 신자들의 입장을 지금 원만한 교제 차원에서 좀 배려해달라라는 지금 이제 의견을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를 더 이상 괴롭게 하지 않는 것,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보이신 이 할례와 율법 준수 없이 이방인 신자들을 받으신 사건, 이런 역사적인 사건이 지금 아모스서의 가르침과 일치되는 것이니까 이건 당연한 결론입니다. 근데 일방적으로 그냥 이방인 신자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만 문제를 해결하고 그냥 아직도 할례를 받고 또 선조들의 신앙의 관습에 따라서 모세 율법을 여전히 지키고 있는 유대인 신자들의 정서를 묵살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그 정서를 어느 정도는 어떻게 해요? 인정하는. 그러면서 지금 이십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이 유대인들의 정서를 완전히 묵살하고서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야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방법이기 때문에 아무리 그들의 할례와 율법 준수가 베드로 사도의 이 지적처럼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지금 유대인들이 지금까지 지켜왔던 그 율법이나 이런 것들을 완전히 쓰레기처럼 폐기 처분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면은, 요구하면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문화적으로 굉장히 큰 충격을 던져주는 그런 사건이 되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실을 인식한 야고보가 유대인 신자들과 이방인 신자들이 서로 원만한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는 이방인 신자들 편에서도 약간의 양보를 하도록 지금 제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고보가 이방인 신자들에게 삼가라고 당부하고 있는 네 가지 사항이 이십 절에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뭘 얘기하고 있냐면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언급된 우상의 더러운 것은 이십구 절에 보시면 우상의 제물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우상의 더러운 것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우상들에게 드려진 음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이 유대인들, 그곳에 사는 유대인들은 기독교 신자든 유대교 신자든 상관하지 않고 이 전통적인 신앙에 따라서 지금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은 결코 먹지를 않았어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은 먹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어쨌든 정결한 음식 이외에는 입에 이 어떤 것도 입에 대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부정한 음식을 먹는 거 먹으면 이 하나님의 정결한 백성인 그들이 부정하게 된다라는 그 신앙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유대인들이 이 우상의 음식을 막 거리낌 없이 먹는 이방인 신자들하고 이거 식탁 교제를 나누는 것이 어떻겠어요? 신앙 양심상 너무 힘든 거예요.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 신자들이 이방인 신자들과 원만한 교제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점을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에 대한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지금 이 우상의 더러운 것을 멀리할 것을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음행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음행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 금지한 가까운 인척 사이의 근친 결혼을 가리키는 겁니다. 근친 결혼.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어떤 형제가 자신의 의붓 어머니를 아내로 취해서 동거한 행동을 음행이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거든요. 뭐 이스라엘 지파 내에서 결혼, 지파 내에서 결혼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근친과의 결혼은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서 정죄해 왔어요. 그런데 이방인들 속에서는 근친 결혼을 그렇게 심각한 문제로 여기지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그 결혼 관습과 풍습 속에 살고 있던 이방인 신자들이 이 점에 있어서 유대인 신자들만큼 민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근친 결혼에 대해서 이 이방인 신자들이 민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대인 신자들에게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마음에 하나님의 그 율법에 좀 마음에 힘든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배려의 차원에서 이걸 생각할 것을, 멀리할 것을, 근친 결혼을 멀리할 것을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 항목은 목매어 죽인 것이 되어 있는데 이 목매어 죽인 것을 먹지 못하도록 한 것은 이십구 절에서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이게 이제 목매어 죽인 것을 먹지 못하도록 한 것은 피를 먹지 못하도록 한 조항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매어 죽인 것은 짐승을 잡을 때 목을 메어 죽이는 어떤 방법으로 죽이든 이 적절하게 피를 빼지 않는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피를 제대로 빼지 않은 짐승의 고기를 먹는 것은 간접적으로 피를 먹는 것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매어 죽인 것을 먹는 것을 금지하는 이유는 그 속에 있는 피 때문입니다. 피를 직접 먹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것도 피를 멀리하라 하라는 것은 짐승의 피를 먹지 말라. 그리고 그 위에 목매어 죽인 것은 간접적으로 피를 충분히 빼지 못한 것에 대해서 먹지 말라라는 그 금지 사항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그러니까 이방인 신자들에게 왜 이 앞에 언급된 네 가지 항목을 유의하면서 사가를, 삼가야 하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회당 예배에 참석하는 그 유대인들과 유대인 신자들은 이 항목에 대해서 익숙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이런 항목에 대해서 금기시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방인 신자들이 이 사실을 좀 감안해서 유대인 신자들과 좀 원만한 교제를 위해 이것을 좀 삼갈 것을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야 하고서는 너무 강하게 그냥 그 사람의 정서, 그 사람의 문화 이런 것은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작정 들이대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거죠. 충분히 그 사람의 정서와 문화적인 배경들도 이해하고 서로 원만한 교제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어, 서로 좀 자신들을 이렇게 뒤로 물러갈 부분은 물러가면서 서로 교제를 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야고보의 이런 제안이 결국 만장일치로 수용이 되어집니다. 느낀 점 사 번입니다. 말씀의 권위로 교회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자, 이방인의 구원에 관한 매우 중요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인 곳에서 모든 논쟁의 결론, 그것은 바르게 해석된 성경 말씀이에요. 바르게 해석된 성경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는 바르게 해석된 이 성경 말씀을 우선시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끼는 거죠. 사실 원래 유대인이었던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회 입장에서는요, 이 부분이 참 받아들이기 힘든 결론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초대교회가 당면한 문제를 공의회에서 개최, 공의회를 개최해가지고 슬기롭게 만 이렇게 이제 극복해가면서 복음의 진리를 확립하고 또 한층 진일보하는 계기로 삼았듯이, 우리 또한 이 문제를 만나게 될 때마다 어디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는 말씀 안에서 이 문제들을 슬기롭게 극복해 나아가는 것, 그렇게 하면서 한층 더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말씀의 권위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 됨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세워지는 교회로서 그 말씀의 질서와 권위, 이것을 회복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내게 혹은 우리 교회에 주어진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과 결론은 어떠합니까? 모든 문제를 말씀의 근거에서 해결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그래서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또한 해석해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또 공부도 하고 또 암송도 하면서 그 말씀을 묵상해내고 그 말씀을 올바르게 해석해낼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말씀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서 그 말씀의 질서와 권위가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역사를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공동체의 질서가 바르게 회복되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오늘 또 송구영신 예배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된 역